엑시큐어하이트론 십사 퍼센트 상승 확인하셨나요? 금일 엑시큐어 하이트론의 상승을 바탕으로 보안 관련주 중 가장 높게 상승할 것 같은 종목을 선별했습니다. 차트를 보게 되면 팔월 초 최저 사천팔백 원대를 찍은 후 점진적 반등을 보였습니다. 최근 유상증자 이슈와 맞물려 단기간 급등세를 기록했는데요. 단기 중기 이평선이 위로 말리면서 정배열을 형성하는 모습입니다. 주가가 이십일선 위에서 지지를 받으며 움직이고 있어 중기적 상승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이에 따라 추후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귀찮아 하지 마세요. 복잡한 건 저희가 다 분석했습니다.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저희 실력 보시고 위에 번호로 연락주세요. 엑시큐어 하이트론은 타법인증권 취득자금 등 약 백억 원을 조달하기 위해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는데요. 주당 액면가는 오백 원으로 천오백이십사만 삼천구백이 주가 발행됩니다. 제삼자 배정 대상자는 그로스앤밸류 십오 투자조합입니다. 이에 따라 유상증자를 통해 외부 차입 없이 자기 자본을 늘릴 수 있고 부채 비율 개선, 신용도 제고는 향후 금융거래에서 유리한데요. 또한 단순 자금 조달을 넘어 전략적 제휴 협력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장점이 큽니다. 차트를 보게 되면 구월 십이일 최저 육백오십 원 기록 후 이평선 지지를 받으며 서서히 반등세 전환이 이루어지고 이후 거래량 증가와 함께 상승 탄력이 붙으며 시월 일일 장대양봉이 발생했습니다. 상승 구간에서 거래량이 뚜렷하게 증가하며 단기 매수세가 유입된 흔적이 보이는데요. 특히 금일 구백 원 돌파 과정에서 거래량이 터지며 단기 고점 신호가 나왔습니다. 단기 급등 후 조정이 나타난 전형적인 패턴으로 고점에서 차익 실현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엑시큐어 하이트론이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서 말했듯이 보안 관련주 중 가장 높게 상승할 것 같은 종목을 선별했습니다. 귀찮아 하지 마세요. 복잡한 건 저희가 다 분석했습니다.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저희 실력 보시고 위에 번호로 연락주세요.